안녕하세요. 다공성 물질과 식물의 중금속 흡착도 비교 및 산업폐수 속 중금속 정화 필터 제작 연구를 진행한 장준환, 신유진입니다. 저희가 이러한 연구를 진행하게 된 이유는 천안, 아산과 같은 우리 주변 지역에서 다양한 산업체들을 볼 수 있는데, 그러한 산업체를 보며 토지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 산업폐수 속 중금속은 어떻게 처리되는지 의구심을 갖게 되어 이러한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조사하던 중 산업 폐기물, 저효율 고비용의 중금속 필터 사용으로 인해 산업체들이 폐수를 무단 방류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하던 중 식물과 다공성 물질이 중금속에 대한 흡착도가 매우 높음을 선행 연구를 통하여 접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식물과 다공성 물질을 이용하게 된다면 저비용 고효율의 중금속 필터를 제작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에 이러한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연구 목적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위 연구를 통해 다공성 물질과 중금속에 대한 흡착력을 가진 식물들의 각 중금속 흡착도를 비교하여 흡착 효율이 가장 높은 물질이 무엇인가에 대해 탐구해보고, 이를 토대로 기존의 공장 폐수 처리 기술의 단점인 많은 비용이 든다는 점과 오랜 시간을 사용하는 데에 비해 효율이 낮다는 문제점을 보완할 수 있는 저비용, 고효율 필터 제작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연구 과정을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연구는 크게 세 가지 과정으로 나누어 첫 번째는 다공성 물질과 식물 실험군 각각을 중금속 수용액과 반응시켜 중금속을 흡착하게 한 후 원심 분리를 통해 시료와 분리하는 실험이고, 두 번째 실험으로는 물질의 표면을 관찰하기 위해 전자현미경을 사용한 실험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실험은 유브이 스펙트로포토미터를 이용하여 중금속 물질의 흡착 정도를 비교하는 실험입니다.
첫 번째 실험인 원심 분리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식물 실험군인 이팝나무, 소나무, 감나무와 다공성 물질 실험군인 제올라이트, 아가로즈겔을 분말 상태로 가공합니다. 각각 분말의 중금속 흡착도를 알아보기 위해 납, 구리, 카드뮴 수용액 오 밀리리터와 각각 분말 실험군 영 점 삼 그램을 바이엘병에 담고 교반기로 교반시킨 후 용액을 conical tube에 옮겨 담아 원심 분리기에 넣습니다. 원심 분리를 끝낸 용액의 상단 이 밀리리터를 채취해 두 번째 실험인 유브이 스펙트로포토미터를 찍어봄으로써 중금속 흡착 정도를 비교하는 실험을 진행합니다.
다음은 표면 구조 관찰 실험입니다. 이 실험의 목적은 다공성 물질 실험군과 식물 실험군 각각의 표면 구조를 관찰해 봄으로써 각 물질의 다공의 형태를 비교하고 어떠한 형태를 가진 물질이 중금속 흡착에 대해 효과적인지 탐구하기 위하여 이 실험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 실험을 하기 위해 저희는 식물 실험군, 다공성 물질 실험군 각각을 분말 형태로 가공한 뒤 촬영하였는데요. 식물 실험군 감나무, 소나무, 이팝나무를 각각 이백오십 배, 팔백 배로 촬영하여 이렇게 사진을 관찰해보고 마찬가지로 다공성 물질, 제올라이트, 아가로즈 겔을 각각 이백오십 배, 팔백 배로 나누어 사진을 찍어 관찰해 보았습니다. 다음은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때까지 우리가 실험을 진행한 결과 식물 실험군과 다공성 물질 실험군의 표면적을 전자현미경을 통해 촬영해본 결과 다공성 물질 실험군에 비해 식물 실험군의 표면적에 구멍이 더 많이 관찰되었습니다.
향후 계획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식물 실험군과 다공성 물질 실험군을 유브이 스펙트로포토미터를 통해 흡착 정도를 측정하고 물질의 표면의 구멍 개수와 흡착 정도를 비교하는 실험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흡착 정도가 가장 우수한 물질을 이용하여 필터를 제작할 계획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